안녕하세요. 김형빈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금요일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감주나무, 모감주나무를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. 이것은 꽃이 안 핀 상태의 모습입니다. 꽃봉오리가 예쁘게 맺혀 있어서 김형빈이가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. 꽃이 안 핀 상태의 모습. 이것은 꽃이 피어 있는 상태의 모감주나무입니다. 꽃이 핀 상태의 모감주나무. 이건 모감주나무 꽃입니다. 꽃이 안 핀 상태의 모감주나무. 꽃이 안 핀 상태의 모감주나무입니다. 오늘은 김형빈이가 모감주나무 영상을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에게 소개해 봅니다. 이상 끝.